이민재 선생님과 또 남원에서 또 이렇게 했던 추억이 있었죠. 네, 이민재 선생님이 감사하게도 합동연수 때 저랑 사진을 많이 찍어줬어요. 그래서 이 사진과 <laughs> 기사 노고단에서도 이렇게 저와 함께 찍어줬던 추억들. 그래서 즐거웠던 추억들을 뭐 이렇게 단기사에서 하면서 추억도 있었고요. 이거는 겨울이었죠. 이번엔 1월이었는데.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소박하게 해보면 가능하지 않을까? 라고 다시 제안을 했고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수료 시간에 이웃, 가족, 친구 이렇게 다 초대.
하나님이 그렇게 주변 분 아는 분이 많이 안 계시는데 이막내 어머님이 한숙자 어머니께 할머니 그 66 몇 번 타고 어디 가느냐고 그런 것도 막 서로 물어보셨다는 얘기하고, 고경자 어머님이 여기 몇십 년 동안 살면서 화단에 맨날 물 주는 할머니 누군지 몰랐는데 이제 알게 됐다고 하고 좀 친구처럼 되신 게 되게 신기했어요. 네, 이상입니다.
저는 이번에 사례관리를 올해 처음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사례관리 하면서 받았던 그 슈퍼비전이었는데 빈이남매에 대한 등교 지원을 돕다가 똑같은 일이 계속 발생하는 거에서 집에서 혼자 좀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 아이들에 대한 그 마음을 생각하는데 <laughs> 아니요. 갑자기 생각하는데 너무 좀 속상하고 해서 한수연 팀장님한테 좀 늦은 시간이었지만 카톡을 보냈었어요. 그래서 보내서 얘기를 나눴는데 한수연 팀장님이 저한테 우리가 하는 일은 당사자의 어려움을 제로에 가깝게 하는 일이지 그거를 제로로 만드는 일이 아니다라고 얘기해 주시는데 그때 당연히 이 얘기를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얘기를 해주셨을 때 되게 많이 좀 평안하고 <laughs> 감사가 남아있습니다. 올 한 해 정말 제 사업 특성상 일자리도 친구야 놀자도 혼자서는 절대 할 수 없는 일들이에요. 많은 이웃, 가족, 동료들 그리고 많은 팀들의 도움 받으면서 재밌게 놀았습니다. 가족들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료들이 참 너무 감사해요. 백가반 때는 저희가 부모님들한테 이렇게 부탁드리기도 전이라서 정말 많은 <laughs> 동료들이 도와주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희 일자리 같이 해주시는 함께 걷기 이어주기 모든 관계자분들 감사드리고요.
저희 어머님들이 되게 많이 바뀌셨어요. 저희가 개별화 진행하면서 어머님들의 관점이 바뀌니 저희들도 더 일할 맛 나서 그래서 항상.
좋습니다. 네. 자, 김국기 선생님은 선물 누군가요?
아, 네, 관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관장님. 아, 네, 관장님. 관장님, 비염 있으시고, 많이 건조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공기청정, 아니, 가습기를 함께 준비했습니다.
저와 박은하 주임님이 가깝고 친하고 관계가 두텁고 알콩달콩하고 <laughs> 신뢰가 있으며 소울메이트 같아 보였다는 거겠죠. 아무튼 주임님이 제 마니또라 너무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사이좋게 지내요. 참 좋은 사람 박인하 주임님 알라도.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아직은 얘기할 수 없지만 난 있잖아 네가 정말 좋아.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네, 2019년도 올해 수고 많으셨고요. 옆에 있는 동료들을 안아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동료들 다 안아주세요. 모든 동료들 지금부터 포타임이에요. 포타임. 우리 마지막으로 부장님 이야기 한 말씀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 동료들 사랑하는 마음, 또 지역에서 기관이 추구하는 바대로 이루려고 하는 모습들에서 사실은 평가라는 것이 예전에는 실적이 얼마나 됐느냐, 성과가 얼마나 됐느냐를 가지고 이야기했었다면 이제 가면 갈수록 우리가 진행하는 과정 중에 정말 내가 얼마나 열심히 또 잘 도우려고 노력했느냐에 더 초점을 맞추고, 평가는 정말 이렇게 같이 감사하고 또 여러 가지 추억했던 것들 나눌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올 한 해 잘 이뤄주셨고요. 그걸로 인해서 저희 서로들 같이 보고 느끼면서 더 행복했던 것 같아요. 올해 너무 감사드리고 고맙고 사랑합니다.
손에 손잡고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손잡고 서로.